치열했던 6.13 지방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큰 일꾼들, 새 일꾼들이 있습니다. 7월부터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했죠?
그 선거 때 얼마나 그렇게 큰 목소리들, 공약들 외치셨습니까?
참 기대도 되기도 하고요.
네.
한편으로는 걱정도 많이 됩니다.
맞습니다. 지킬 수는 있을까요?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떠나겠습니다. 시시콜콜 사사건건 저희가 콕 짚어보도록 하죠.
자, 많은 당선자들, 많은 일꾼들 중에서 오늘 택시에 탑승할 주인공은 누굴까요? 지금 공개합니다.
영국의 정치학자 제임스 브라이스는 지방선거는 민주주의의 학교라 했습니다. 앞으로 4년, 가장 예민한 지역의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갈 것이며 지역의 미래를 어떻게 설계할 것인지 지방정부의 새 일꾼들을 시시콜콜 택시에서 연속 기획으로 만나봅니다.
비가 보슬보슬 내리는 평일 아침입니다.
너무 상쾌해요.
오늘은 우리 시시콜콜 택시가 아침부터 제법 부지런을 떨었어요. 그죠?
새벽부터 나왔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분장한다고 잠도 못 자고.
4시에 일어났잖아요, 나.
그렇죠.
<laughs>
현재 스코어가 지금 7시 28분입니다.
7시 28분. 네.
우리가 이 아침부터 이분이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좀 봐야지 앞으로 4년을 우리가 믿고 갈 건지 아니면 못 믿고 갈 건지 확인할 거 아니겠습니까?
확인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확인이 안 돼, 우리가 이렇게 안 오면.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와야 또 특종을 하나 잡거든요.
맞습니다. 집에서부터 우리가 오늘 과정을 한번 일거수일투족 한번 따라가 보자고요. 궁금하시죠? 금방 공개됩니다. 따라오세요. 시시콜콜 택시가 만난 오늘의 6.13 지방선거 당선자 바로
누굴까요?
공개합니다. 쫓겨나는 거 아니야? 너무 일찍 왔다고.
그럴 수도 있어.
그렇죠.
다 한 번만 더 물어볼까요?
어떻게
고장났나? 어떻게 주무시나 봐. 주무시나 봐. 그래서 좀 배를 잠궈버렸어.
예, 시시콜콜 택시입니다.
문 좀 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저희 들어가도 될까요, 잠깐? 예, 아, 이런 시간에 죄송합니다. 오늘 시시콜콜 택시가 만난 당선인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 반갑습니다.
아니 지금 사실 저희가 너무 일찍 왔어요. 아침 7시 반인데 어떤 거 하시던 중이셨어요?
아침 이제 거의 다 먹어가네.
식사 시간이셨군요.
아, 식사하시던 중이셨구나. 그럼 식사를 좀 마저 하셔야 되고, 예, 식사하시는 모습 좀 보면서 저희도 뭐 어떻게 한 숟가락 어떻게 뭐 <laughs> 얹어볼까 생각도 좀 해보고 하니까.
네.
예, 사모님 밥이 집에 많지요?
네,
아,
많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러게. 일단 좀 잠깐 앉으시죠, 뭐. 예, 예, 식사하시는데 저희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놀라셨을 거예요.
좀 드시겠어요?
예. 아, 워낙 식성을 잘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럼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대답을 동시에 해주시면 돼요.
네.
시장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반찬은 하나, 둘, 셋.
상추.
아, 왜 말씀을 안 하세요? <laughs> 상추요? 잠깐만, 왜 말씀을 안 하시고.
상추가 반찬이에요?
예.
이게
이런 쌈 종류를 좋아합니다.
예. 여기 이거는 양상추인데요?
아, 양배추죠.
양배추나 상추나 뭐
양배추. 예.
네.
배추, 양배추, 상추,
예.
또 이런 콩잎 이런 거.
삼삼하는 거 콩잎,
김치찌개, 된장찌개. 하나, 둘, 셋. 아니, 말씀을 하셔야 돼요, 시장님. 아니, 잠깐만요. 지금. 아니, 두 분 한번 볼라는 거예요. 잘 맞으시나. 예.
긴장하셨어요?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짜장면,
오, 산, 바다.
네.
하나, 둘, 셋.
바다. <laughs>
오, 잘 맞으시네.
예. 예, 맞추신 것 같아.
이야. 그러게. 아니, 그나저나 주신 거니까 저희도
<laughs>
드세요.
그리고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예, 한번 먹어볼게요.
드세요. 맛있어요.
야.
드세요. 괜찮아요?
너무 맛있어요.
예.
아, 좋다. 아침에 이렇게 한 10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
결혼.
저런 예전에.
빨리 빨리 결혼하셔야 돼요.
쟤네 집에 물도 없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먹으니까 식구 같네요.
그러게요.
<laughs>
<laughs>
아니, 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한간에 우리 시민들 사이에 이강덕 시장님은 참 일도 잘하고 바르고 성실하신 걸로 유명한데 참 재미가 없어, 뭐 이런 얘기들이 종종 들리곤 해요. 재미없어요? 집에서도?
바빠서 그렇지 사실은 굉장히 감정이 예민하고 저보다 오히려 더 어릴 때 시골에서 자라면서 꽃길 걸어서 학교 가고 그래서 그런지 꽃도 좋아하고요. 저녁에 또 잘 때는 저기 침대 머리맡에 그 시집 있거든요.
예.
시집도 읽고 노래도 한 곡 부르고 아무리 바쁜 기간이라도 그런 건 하는 거 보면은 시간만 있으면 충분히.
야, 아니 시집 읽는 남자십니까 밤에?
야, 그러니까요. 노래를 하시고. <laughs> 아, 달리 보인다.
이야, 어떤 시를 가장 좋아하시나요, 시장님?
<laughs>
오늘 비도 밖에 지금 보슬보슬 오거든요.
예.
이른 아침인데 식사도 하셨겠다.
네.
여기서 한 소절 그냥 다 저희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감정 좀 이렇게 잡아보세요, 한번.
살아있어 좋구나. 오늘도 가슴이 뛴다. 가난이야 오랜 벗이요. 슬픔이야 한때의 손님이라. 푸르른 날엔 푸르게 살고 흐린 날엔 힘껏 산다. 비 오는 날엔 재밌게 산다. 맨 뒤에 거 내가 붙였어요.
이야,
오.
시인이 됐네요.
좋았습니다.
네.
이제.
예, 느낌이 딱 좋은 게 약간 트로트 느낌도 있고.
그러니까.
<laughs> 이 말이 나왔으니까 말이지 정말 이때처럼 뜨거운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6월이 뜨거웠습니다.
아, 대단했죠.
야, 아니 선거 기간 내내 사실 시장님 고생이야 뭐 당연한 거니까. 그래서 저도 사모님 고생 수많이 하셨죠.
특별히 더 고생한 건 아니고 그냥 매일매일 <laughs> 열심히 하루하루 열심히 했습니다.
매일매일.
<laughs>
야,
아니, 남편으로서 어떤 분이세요, 시장님?
남편으로서는 사실은 우리 대부분 근데 가정주부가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굳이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그 마음을 서로 알고 믿고 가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네.
아, 그 얘기는 이제 평소에 표현을 좀 안 하신다.
아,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정확하게.
<laughs>
그렇게 생각.
느낌으로 살잖아요, 우리가.
네.
느낌으로, 필링.
<laughs>
눈빛이나 이런 것도 알 수 있나요?
눈빛도 알 수 있고.
한번 보여주세요. 사랑의 눈빛은 어떤 눈빛인가요, 시장님?
이렇게 이렇게.
뭐예요?
<laughs> 아니,
아까 그 시 읽을 때랑 눈빛이 똑같으셨어요.
평소에 애정 표현 진짜 없으시죠?
<laughs>
네, 별로 이렇게 말로 이렇게 표현하는 편은 아닙니다. 네.
고마워 말고 사랑에 들어오신 건 언제신 것 같아요?
사랑이란 표현은 결혼하기 전부터 별로 그런 거는 별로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냥
네?
이 재미없는 남자랑 왜 결혼하셨어요?
사랑.
<laughs> 아니, 사모님, 이 아름다운 외모에.
아, 글쎄 왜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유, 외모 보고 하셨구나.
<laughs>
<laughs> 그냥 얼굴만 보고.
그냥 진짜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하기 전에.
어떤 면에서요?
그때 제가 생각했던 기준은 사람이 이렇게 올곧아야 된다는 생각을 막연하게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결혼 전에. 그래서 바른 사람이다. 그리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다. 그거 두 가지면 제일 중요한 거는 다 해결되는 거니까. 그런 막연한 생각이 있었습니다.
살아보니까, 검증해보니까.
검증은 예. 너무 발라서 제가 좀 힘듭니다. <laughs>
<laughs>
융통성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이제 또 아침 출근 시간에 저희가 또 시간 너무 많이 빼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신 것 같아요.
이제 다시 이제 포항 시민의 품으로 일하라고 보내셔야 돼요. 예.
네네, 네.
우리 사모님도 시민이잖아요. 또 시민으로서 또 남편으로서 출근하기 전에 오늘 하루 어떻게 일했으면, 어떻게 하루를 보냈으면 한마디.
네네, 네. 네. 매일 아침에 나갈 때 그렇게 이제 그렇게 얘기해 주고 생각하는 건데요. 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쨌든 기대는 사람일 것 같아요. 특히 포항시민 모두가. 그래서 항상 따뜻하고 너그럽고 그런 마음으로 혹시 밖에 나가서 힘들고 그런 상황을 만나더라도 그렇게 푸근하게 품어주는, 그리고 항상 기분 좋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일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어제도 그렇게 문자했었어요. 그런.
이제 출근하셔야 되잖아요. 출근하기 전에 한 말씀 하시고 또 출근하셔야지 힘이 나실 거 아니에요?
잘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네.
약합니다. 이러면 출근 못합니다 오늘.
어색해요, 지금.
예, 오늘 택시 시동 못 겁니다. 예.
잘 갔다 올게요. <laughs>
저희가 이 시민들의 품으로 일단 잠깐 데리고 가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안녕.
예.
시장님이야.
인사해서 알아요.
아이고야, 이리 오세요.
돼요. 인사하려는데 안 만나져가지고.
아, 바로 옆집에 사시네요, 그죠?
네.
어머니 몇 년 사셨어요?
저요, 한 3년 살았어요.
3년?
행운이죠. 행운이죠.
아, 왜 행운이에요? 왜 행운이에요?
<laughs> 시장님 옆에 사니까요.
예,
예. 지진도 나고 하는 어려운 시기에 일하신다고 참 너무 좀 안쓰러워요. 제가 보기에.
외려.
네, 저 수고하십시오.
아니, 어머니 인사 안 해도 돼요. 어머니가 유권자야.
예?
어머니가 갑이요. <laughs> 예.
<laughs> 네, 모르겠어요.
누구 뽑았어요? <laughs> 자, 이제 비가 좀 살짝 오는데도 시장님 또 출근길에 나섰습니다. 일단 저희 택시에 타신 거 환영합니다.
네, 환영합니다.
예. 소감이 어떠세요?
예. 택시보다는 또 편안한 것 같기도 하고, 또 우리 운전하시는 분이 잘 하실라나 이렇게 불안하기도 하고.
그럼요. <laughs> 좀 믿어주십시오.
<laughs> 아니, 말씀 들어보니까 제 걱정을 하시는 이유가, 아니, 저는 깜짝 놀랐잖아요. 시장님이 뭐 택시 면허증이 있으시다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왜? 아니, 설마요. 그거 진짜 영업하는 면허요?
아니 그러니까요. 저도 이게 지금 믿기지가 않기는 한데.
아니, 뭐, 아니, 시장님이 뭐하러.
그쵸?
예, 헛소문이죠?
알바 뛰세요? <laughs> 예.
어려우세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예.
제가 시장을 하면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현장에서 좀 더 많이 드려야 되겠다
네.
예.
싶어서, 그래서 택시 운전 자격증을 작년 초에 땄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운전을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게 틈이 안 돼서 못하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진짜로 택시 운전을 통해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려고 면허까지 따신 거군요.
오.
근데 아직 바빠서 운행은 아직 못하셨고, 길에서 시장님 운전하시는 택시를 만날 수도 있겠네요, 저희가?
예, 예. 예, 만날 수 있습니다.
야, 이거
오.
오늘 제가 운전할까요?
재밌겠다.
오늘 제가 운전할까요? 오늘 제가 운전할까요?
아유, 아닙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좀 편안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 예.
이야, 출근길이잖아요.
예.
요즘 그 초선 때하고 다르게 재선되시고 나서 출근하는 요 시간이 조금 기분이 남다를 것도 같아요. 어떠세요?
그렇습니다. 지난 6월 달에 치열한 선거 과정을 겪어서 모든 것이 다 새롭게 보이고, 지난 4년 동안에 해온, 또 구상해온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속도감을 높여서 더 성과가 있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결의도 다지고.
네.
이곳에서 4년을 보내셨잖아요.
네.
4년 동안 보내면서 아, 내가 느낄 때에도 그래도 이것만큼은 4년 동안 정말 잘 해낸 것 같다 하는 셀프 자랑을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좋죠.
예, 이것만큼은 내가 그래도 자신 있게 자랑할 수 있다.
네.
예, 어떤 게 있을까요, 시장님?
예. 우선 그 공무원들의 일하는 방식 과거에 칸막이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칸막이가 많아서 자기 부서 중심으로, 개인 중심으로 그걸 했던 것을 이렇게 서로 협력하도록 그렇게 행정 풍토를 바꿔놓는 그런 부분을 좀 해서 잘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심을 다시 재생시키려는, 도심을 다시 여러 가지를 살려서 하려는 그런 계획들을 정부로부터 공모도 받고 그 계획을 확정을 지어서 이렇게 하는 부분, 그 부분은 굉장히 또 과거보다도 완전히 색다르게 그래 했다는 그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도시가 산업도시잖아요. 공해 이렇게 될 수 있잖아요.
예.
이렇게 돼서는 장기적으로 살아갈 수가 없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정말 환경이나 생태나 이것을 제대로 방향을 잡아서 생태를 복원하고 하는 그런 부분에 그린웨이 사업 같은 걸 저희들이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유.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해서 그 부분은 정말 큰 방향을 잡아놓은 것이 아닌가 저렇게 자평하고 싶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말씀하신 것들 중에서 그린웨이, 요거 요즘 시민분들이 아주 관심 있어 하고요. 또 시민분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즐기는 지금 길이 됐거든요.
네. 너무 좋아하시잖아요, 다들.
저도 주말이나 평일에 커피 한 잔 들고 걷다 보면은 굉장히 아, 내가 이게 도심 속에서 뭔가 쉬는구나, 힐링이 되는구나 느낌이 많이 가져요.
저도요.
반응 굉장히 좋죠?
예, 좋습니다. 주거 여건이 좀 더 아늑하고 건강하고 저 산속에 있는 것처럼 그런 정도의 어떤 쾌적하고 안전하고 이런 것을 바라잖아요. 어떤 면에서 이 포항이 또 도시가 굉장히 적다고 생각해요. 저는 손바닥만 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손바닥만한 데를 굳이 모두가 자가용으로 가지고 나올 필요가 있느냐. 자전거 타고 나오고 걸어서 나오고 또 차를 타게 될 경우에는 버스나 택시나 이런 대중교통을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면은 정말 좋은 도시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도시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그린웨이 사업은 굉장히 필요한 정책입니다. 그래서 그걸 꼭 확실히 정착시키고 싶습니다.
네.
종종 걸으세요? 사람들 표정 보면은 뭔가 마음이 또 막 다르실 것 같아요.
예.
어떠세요?
예, 종종 걷습니다. 걷는데 출근을 하면서도 그냥 이렇게 쭉 차를 타고 가는 것보다도 이렇게 그린웨이를 따라서 걸어서 또는 자전거를 타고 새소리를 들으면서 출근하는 거, 또 사람을 만나러 가는 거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죠? 힐링이 되는 거고, 또 여가 시간을 통해서 집 주변에서 곧바로 도심에서도 이렇게 걸을 수 있고, 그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다 그 길을 다녀보는 분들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니, 저는 그린웨이가 생기면서 뭔가 이 동네가 좀 가치 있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음.
예전에는 뭐 남구 쪽, 그리고 시내 쪽, 북구 쪽 뭐 이랬는데 시내 쪽부터 뭐 남구 쪽도 그렇고 그냥 길 하나 따라서 슬슬 걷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이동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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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말씀하신 대로 내가 차를 가지고 안 다녀도 이 도시를 충분히 즐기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좋더라고요.
음. 저도 그랬어요. 이게 단순히 그냥 뭐 약간 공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좀 의미가 참 여러 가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응. 맞아요, 맞아, 맞아.
아, 근데 참 시장님, 그 자랑 왜 안 하세요?
예. 하는 거예요.
아, 춤을 왜 그렇게 잘 추시는 거예요? 정말.
뭘 잘 춰요?
춤을.
시장님이 춤을 잘 춰요?
믿기지 않죠. 아까 그 수줍어 하시던 시장님이 아니라니까요.
응.
그 얼마 전에 쌍용 사거리에서 쌍쌍 파티라고 거기서 춤추셨잖아요.
응. 응. 연예인분들도 좀 모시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건 알고 있는데 시장님 거기 계셨었어요?
네. 네.
젊은 사람들이 지금 포항에 어쨌든 모여들고 살기 좋고 이렇게 하도록 만들어야 되거든요.
예.
그러려면은 그러한 문화들도 만들어 나가야 되니까 그 문화를 좀 확산시키는 의미에서 그 행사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뭐 제가 춤을 추면 좀 낫겠다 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음.
뭐 경제가 살아난다면 춤이 아니라 뭐든지 해야 되죠.
예, 아.
<laughs> 경제가 산다는데 그죠?
예.
예, 예,
춤이 대수랴.
예, 뭐.
예. <laughs> 아예 거길로 나갈까요?
어.
아, 그거는 좀.
<laughs>
<laughs> 예,
이 경제 살리셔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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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젊은이들이 빠져나가고 젊은이들이 일자리가 없고 그렇게 하면은 그 도시는 죽은 도시가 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문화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젊은 층들이 여기 와서 일할 수 있는 그런 일자리를 계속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런 부분, 또 젊은 층들이 주거 같은 것을 쉽게 확보할 수 있도록 청년 임대주택이라든지 신혼부부 임대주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정부하고 협의를 해서 적극적으로 만들어낼 생각이고요. 젊은 층들이 또 아이 낳기 좋고 교육하기 좋고 문화생활 즐기기 좋고 이런 도시를 꼭 만들어 나갈 겁니다.
야.
아, 맞다. 그 11월에 시장님 뭐 좋은 소식이 들리던데요? 얘기 좀 직접 해주세요.
예, 올해 11월에 우리 한러 지방협력 포럼이라고 그 최초로 1회 열리도록 우리 도시가 이걸 유치를 했어요.
어, 아, 네,
이제 그게 뭐냐면은 우리 대통령께서 작년에 블라디보스톡에서 하는 동방 포럼에 가가지고
예.
네.
푸틴 대통령하고 이렇게 정상회담을 하면서 한국과 러시아가 더 이렇게 긴밀하게 돼가는 그런 차원에서 여러 가지 과제 중에서 한국의 주요 도시, 러시아의 주요 도시가 하는 포럼을 열자 그렇게 제안했습니다.
음,
제안해서 그것을 우리 시가 받아가지고 가장 먼저 유치하도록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최종에 결정이 됐고 그 전국의 광역 자치단체장들이 다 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네.
다 오고 러시아의 또 9개 주지사들이 다 오고 그렇게
오, 엄청
오, 큰
해서
크네요.
행사네요.
정말 우리 북방경제협력 이쪽 부분을 지금 강화시켜 나가고 있는 그런 입장에서 굉장히 고무될 수 있는 그런 행사를 하는 거거든요. 우리 시가 사실은 그 북방경제협력을 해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큰 그런 조건을, 굉장히 좋은 조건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남북 북미 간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끝나면서 경북 동해안 지역도 북방 경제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남북한 화해 분위기 속에 포항이 북방경제협력의 거점 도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포항 영일만항의 물동량 처리가 지난해부터 늘어나고 있고 북한을 거쳐 러시아까지 연결할 수 있는 동해 중부선 철도 건설이 한창이기 때문입니다. 철도와 항만 등을 활용해 통합 물류 허브 도시를 조성하고 4개국 공동투자 사업 추진과 산업단지 신설 등을 통해 경제협력을 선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포항이 실질적으로 북방경제 시대가 왔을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가 있고 또 하나의 우리 포항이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물꼬를 만들어 갈 수 있는 도시거든요.
음, 네.
그것의 선도적인 역할을 우리 올 12월 달에 열리는 한러지방협력 포럼이 해줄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계기가 될 거고, 그 전에 제가 9월 달에 매년 하는 그 블라디보스톡에 열리는 동방경제 포럼에
음,
예.
제가 우리 대한민국의 기초자치단체장 중에서 유일하게 초청받았습니다. 그래서 거기
어, 그렇군요.
오.
가서 전체적인 분위기도 파악을 하고 우리 경제인들과 함께 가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거, 그런 것들도 찾아보고.
네.
아, 이거는 굉장히 크고 기회가 될 수 있는 우리 포항에는 그런 행사가 되겠네요.
아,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예.
야, 근데 어떻게 여러 도시들 중에서도 우리 포항에서 유치를 하게 된 거예요? 그것도 굉장히 힘든 일이었을 건데.
예.
예, 우리가 이제 적극적으로 외교부하고 이렇게 해서 노력을 했고요.
예.
이번에 지방협력포럼도 전국의 여러 도시들이 경쟁을 했지만은 결국은 그렇게 준비해온 우리가 가장 좋은 점수를 받고 외교부나 이런 데서도 가장 적격지다 이렇게 평가를 받은 거거든요.
음.
네, 그렇게.
야, 11월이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기대가 잔뜩 되는데요. 네.
포항이 좀 들썩일 것 같아요.
예.
전국적으로 주목도 확 받으면서 뭔가 포항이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탁 마련된 발판이 될 것 같아서 막 떨리네요.
맞습니다. 음. 음.
벌써 막 심장이 두근두근대고.
저도요. 11월 기대하겠습니다.
그러게요.
네.
예. 아니, 시장님, 아까는 또 시장님의 시를 저희가 또 집에서는 한번 다 들어봤지만 밖에 비도 살살 오고요.
예.
또 우리 운치가 또 있잖아요.
음.
바닷가를 또 딱 지나고 있는데 우리 시장님 노래 한 곡 좀 들어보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또 들기는 해요.
그러니까. 댁에서 시도 읽으시고 노래하신다면서요. 그 노래 저희도 듣고 싶어요, 시장님.
춤은 잘 춘다고 제가 아까 들었던 것 같고, 예, 노래는 또 굉장히 궁금해요.
춤은 확인이 됐고.
노래도 한 노래 하죠.
아우, 야.
노래도 한 노래 하십니까? 아니, 언제 언제 노래를 이렇게 많이 부르세요, 그러면?
노래 이제 집에 있을 때 혼자
자주 부르시거나 애창곡 있으십니까?
나훈아 노래 좋아하고 이미자 노래 좋아하고.
네.
준비가 됐네요.
아, 됐습니다.
준비가 됐어요.
<laughs> 시장님 준비되셨죠?
예.
예, 준비됐습니다.
어떤 곡으로 준비해드릴까요?
요즘 경제가 어렵잖아요.
예.
네.
경제가 어렵고 이러니까 힘내라고 우리 시민들에게 노래도 불러드리고 싶고, 또 비가 오니까 또 게이라고 노래 부르고 싶고, 그런 긍정적인 노래, 그런 노래를 한번 불러볼까.
네. 좋죠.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 다 됩니다.
송대관의 쨍하고 했던 날.
해뜰날 선곡 좋고,
딱이야, 딱. 선곡 최고입니다. 자, 시장님.
마이크 받으시고요.
예, 제가 틀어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어이! 허이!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허이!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뛰고 뛰 아니네.
아, 좋네요.
뛰고 뛰고 뛰는 몸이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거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
좋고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돌아온단다.
야, 이게 막 신이 나네요, 지금 바닷가에서.
너무, 너무 좋아요.
예.
꿈을 안고 왔단다. 내가 왔단다. 슬픔도 괴로움도 모두 모두 비켜라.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돌아온단다.
징글징글징글 몸이라 괴롭지만 힘겨운 나의 인생 구름 거치고 산뜻하게 맑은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돌아온단다. 한 번 더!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돌아온단다. 이 노래 듣고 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분위기 좋아요.
그렇죠. 가사처럼 우리 포항이 물론 지금도 쨍하지만 더욱더 쨍쨍하게 사람들 웃음으로 좀 가득 찼으면 좋겠어요.
네.
예. 앞으로 4년이잖아요. 4년 동안 또 열심히 일해 주시는 것밖에는 저희는 바라는 것이 없어요. 많은 시민들은. 예, 앞으로 4년 동안 어떤 각오로 또 어떤 목표를 갖고 계신지, 예, 들어보고 싶네요.
예, 4년간 우리 제가 지난 4년간 계획을 많이 세우고 다져놓은 기초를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의 4년은 확실하게 성과로 연결시킬 수 있는, 또 기반을 다지는 것은 더 확고하게 다지는 그런 쪽으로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부분도 지금 굉장히 국내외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고생을 하고 있지만은 우리가 힘을 합쳐서 이렇게 해나가다 보면은 분명히 또 쉽게 극복을 할 수 있는 계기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어렵더라도 뜻을 모으고 서로서로 격려하면서 우리가 화이팅을 이렇게 해나가는 그런 쪽으로 할 수 있도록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시민.
아, 시장님 이야기 다 끝났고요.
예.
이제 일하셔야 됩니다.
예.
아유, 아침부터 진을 다 빼서 어떡해요, 지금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일꾼부터.
즐거웠습니다.
저희도요.
다 왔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시장님 출근길 어떠셨어요?
아주 좋았습니다. 매일매일 이렇게 태워줬으면 좋겠네요.
아, 저희가 매일은 안 되고 가끔 태워드릴게요.
4년 동안 진짜 우리 시민들이 좀 따뜻한 포항 안에 살 수 있게, 따뜻한 웃음 지을 수 있게 시정 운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단 민원이 있을 때는 언제든지 부릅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택시 타주셔야 됩니다. <laughs> 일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장님은 포항의 강철의 심장인 아이언맨. 아이언맨 시장님 사랑합니다.
추진력이 있으시니까 탱크라고 붙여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는 시민들과 항상 소통하려고 노력하시기 때문에 저는 소통왕이 아니신가 그래 생각합니다.